안녕하세요. 오늘은 함형제와 함께 이웃 동네에 있는 과학놀이터 안양민백어린이공원에 다녀왔어요. 과학놀이터라고 하니 뭔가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것 같지 않나요? 어떤 곳인지 같이 봐요.
여기 어디 놀이터야.
저기도 있어?
거기 가는 거야, 선이야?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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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모래사장이네? 모래네, 용아? 왜? 왜? 응? 미끄럼틀 타봐. 이용아, 내려와봐. <laughs> 오고, 형아.
저기 형아 먼저 가요. 저렇게 형아처럼.
다리가 너무 불편한 거 아니야, 선이야? 이건 뭐야? 자기발전 회전목마? 이렇게 밀면 되나 보다. 엄마 해볼게. 엉덩이가 왜 이렇게 아파? 이렇게 해야 되나 봐, 선미야. 이렇게. 우와. 페달 밟으니까 이렇게 돌아가. 우와. 페달 밟으니까 돌아가. 오, 빡센데? 영차! 돌아간다, 손니야.
<laughs> 내려왔어. 시소처럼. 에? 꽉 잡고 있어? <laughs> 이용이 코알라 탔네? <laughs> 이건 뭐야? 페달을 밟으면 시소가 동작합니다. 어때? 놀이기구인데? <laughs>
이제 내 차례라고요.
<laughs> 아빠가 애쓴다 애써.
반대로, 반대로, 선이야, 반대로.
손이 앉아서 돌려봐.
그렇지.
이용이도 하고 싶어? <laughs> 조심해. 이 선유.
그냥 더 세게 돌려봐.
다리가 아직.
조금 더 커야 되겠다.
그러게. 아직 혼자 타기 힘들지. 왜 이용이? 비둘기야. 저게 뭐야, 이용아? 비둘기 안녕.
엄마.
<laughs> 안녕, 비둘기야. 가봐. 아이고, 땀 뻘뻘 흘리네. 뭐가 있어? 개미가 막 기어다니네?
<laughs> 야, 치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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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치. 이게 뭐야? 민들레 씨네? 민들레 이용아. 뭐야? 민들레 씨가 어떻게 해? 팔을 막 흔들어? <laughs> 민들레 씨. 이용이 어디가? 뭐가 있어? 뭐 있어? 저 밑에 뭐가 있어?
응.
응? 나무티피 흔들거려? 엄마 이용이랑 저쪽에 있었어.
진짜죠?
어. 우리 손님 뭐 했어?
지금 놀고 있었어.
놀고 있었어? <laughs> 너무 웃긴 거 아니야? 이용아, 손 닦어 이제. 손 닦어. 손. 싹싹싹. 문질문질. 탈탈.
아니야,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.
오빠는 발이 크잖아. 이용아, 이용아. 아이고 좋아, 기분 좋아. 선이야, 우리 이제 집에 가자.
싫어.
가자.
나 이거 만들고.
뭐 만드는 건데? 뭐 만드는 건데?
이거.
에? 뭐 만드는데?
나 지금 이거 만들고 있잖아.
그래?
응.
그만 꺼. 그만 꺼.